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고성군 하일면 송천리에 위치한 주택매물 소개드립니다. 오늘의 주택매물 특징 설명드리면 오래된 시골 주택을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하여 사용하고 있는 주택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주택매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현재 경남 고성군 하일면 송천리에 위치한 주택매물 항공촬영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주택매물의 부속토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방향이 주택의 남쪽 방향입니다. 주택의 남쪽 아래로 포장도로가 접하여 있고 그 아래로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주택은 본채와 별채 두 동의 건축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북쪽으로 넓은 마당이 있으며 정원이나 텃밭으로 사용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주택 위치가 되겠습니다. 주택의 동쪽 400m 거리에 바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주택의 주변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오늘의 주택 2층 다락방 외부 테라스에서도 이렇게 우수한 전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다와 인접하고 주변 자연환경이 우수하여 주변 곳곳에 주택이 많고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토지 면적 467제곱미터 141평, 지목은 대지와 전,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에 위치합니다. 주택면적 본채 40.66제곱미터 약 12.3평, 별채는 28.76제곱미터 8.69평이며 1925년에 지어진 오래된 목조주택을 깔끔하게 리모델링하여 사용 중인 상태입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 매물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고성군 하일면 송천리에 위치한 주택 매물 소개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입니다. 이렇게 두 동의 건축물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 현장입니다. 제가 마당 안쪽으로 진입하면서 두 동의 건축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별채 주택과 그리고 이렇게 본채 주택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 진입하여 들어온 이렇게 진입로 넓은 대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마당 안쪽으로 차량 진입도 가능한 진입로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서 보여드리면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넓은 마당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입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진입하여서 이렇게 쭉 두 동의 건축물 보여드렸는데 잠시 외부로 이동하여서 바깥쪽 주변부터 조금 보여드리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대문은 남쪽을 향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방향이 오늘의 주택의 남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쪽 앞쪽으로 바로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개울물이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주택 외부에서 외부 이렇게 보시면 포장도로가 잘 접하여 있고요. 이곳 주변 곳곳에 주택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위쪽에도 있고요. 바로 옆쪽에도 바로 이렇게 주변 곳곳에 주택이 있고요. 이렇게 주변이 또 뒤쪽에 이제 주변이 낮은 산과 그리고 동쪽 아래로 바로 바다가 인접하여 있습니다. 바다도 가까운 곳에 위치한 오늘의 주택입니다. 남쪽 경계 부분, 지금 남서쪽 경계 부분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돌담이 쌓여져 있는 부분 전까지가 남서쪽 끝부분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주택이 접하여 있는 도로와 접하여 있는 부분이 남쪽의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남쪽 아래로 개울물 흐르고 있는 것 부분 한번 더 보여드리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또 뒤쪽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이 이전까지가 오늘의 주택 남동쪽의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이렇게 대문 안쪽으로 진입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진입을 하면 좌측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 2층 부분에 외부 테라스가 설치되어져 있는 본채 주택, 이 2층 테라스에서 지금 동쪽 앞쪽으로 바다 전망이 보입니다. 그 부분은 잠시 후에 제가 진입을 해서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우측에 별채 주택이 있습니다. 별채 이렇게 처마 밑에 이렇게 또 앉아서 쉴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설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텃밭이나 뭐 이런 마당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돌계단이 만들어져 있는 곳으로 올라가 보면 지금은 이렇게 풀이 무성하게 자라 있지만 이곳을 텃밭 공간이나 또 뭐 앞마당 공간으로 잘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북쪽 경계 부분은 지금 뒤쪽에 보이시는 주택 바로 아래쪽 담장 안쪽까지가 오늘의 주택 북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북쪽 경계 부분. 그리고 이제 경계 부분 서쪽 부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돌담을 쌓아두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돌담 안쪽까지가 지금 이 큰 나무 뒤쪽으로 돌담이 있습니다. 돌담 안쪽까지가 오늘의 주택 매물 부속토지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경계 부분은 모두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고, 이제 본채주택과 별채주택 실내 안쪽으로 진입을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별채주택으로 진입을 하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아주 오래된 주택을 지금 확인을 해보시면 리모델링을 하여서 지금 이렇게 꾸며두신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별채주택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진입을 하면 우측에 이렇게 싱크, 그리고 뭐 거실 겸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렇게 쭉 한번 실내 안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뼈대는 이렇게 예전 아주 오래된 목조주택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요. 뭐 샤시와 각종 문 이렇게 모두 교체를 하셔서 이렇게 리모델링을 잘 해둔 상태입니다. 잘 해둔 상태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바로 이 거실 겸 주방 부분에서 바로 외부에서 나갈 수 있는 이렇게 넓은 창을 잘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입한 대문 쪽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쪽으로 이동하여서 바로 제가 출입한 출입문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화장실 공간 잘 만들어 두셨고, 그리고 이렇게 문 뒤쪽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구에서 좌측으로 방입니다. 방을 한 칸 만들어 두셨습니다. 방. 지금 뭐 손님분이 오시거나 하면 뭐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별채 공간이라고 합니다. 부분 제가 다시 뒤쪽에서 한번 쭉 자세히 보여드리고, 이렇게 오늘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주택의 별채 공간 실내 모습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오늘의 주택 매물 본채 안쪽으로 진입을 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본채 주택 정문입니다. 정문 안쪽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의 주택 매물 본채 주택 안쪽으로 진입을 하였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이렇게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좌측부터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에 입구에서 바로 좌측 이렇게 주방 공간입니다. 아담하게 이렇게 주방 공간을 만들어 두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문 옆쪽으로 이렇게 다 창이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창을 통해서도 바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거실 공간 이렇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2층 이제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은 이렇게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두셨고요. 그리고 그 우측으로 화장실 공간, 화장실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부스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좌측에 이렇게 뭐 물건을 보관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 만들어 두셨고요. 우측에는 이곳에서도 뭐 독서를 하시면서 뭐 휴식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이렇게 자그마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2층에 다락방에 이렇게 외부 테라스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동쪽 아래로 지금 영상으로는 잘 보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곳에서 직접 이렇게 보는 동쪽의 바다 전망도 아주 우수합니다.
바다와 인접하여 있는 그런 오늘의 주택 매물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산자락 전망도 우수하고요. 주변 곳곳에 주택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진입하여 들어온 이곳 지금 정문, 그리고 별채, 그리고 마당, 이렇게 2층 테라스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가 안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고요. 반대쪽에서 보여드리면 거실 공간, 그리고 우측에 제 주방 공간, 그리고 좌측에 이제 방이 한 칸이 있습니다. 방이 꽤 넓습니다. 넓은 방이 있고요. 이렇게 넓은 방이 한 칸 있는 오늘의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도 바로 외부로 나가실 수 있게 이렇게 문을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오늘의 주택 실내 영상 모두 제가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다시 외부로 이동하여서 부가적인 설명 조금 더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오래된 시골집을 지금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하셔서 사용을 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사용을 하고 계신 상태이고, 지금 마당 이런 부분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지 않지만 이곳을 깔끔하게 정리하셔서 마당이나 정원을 가꾸시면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오늘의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남 고성군 하일면 송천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마당이 넓은 본채와 별채 주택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 이곳으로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